도내 열 개 군 지역에서 운영하는 장학회에는 서울대학교 등 이른바 명문대 학생만 장학금을 주는 제도가 있습니다. 인권위원회는 학벌주의를 조장하는 차별이라는 입장인데 해당 지자체들은 지역인재 양성 차원이라고 말합니다. 황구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영월 장학회가 올해 초 내건 장학생 선발 공고입니다. 예체능 특기생 전형과 일반 대학교 전형, 그리고 특정 대학 전형이 있습니다. 특정 대학 전형은 서울대와 카이스트, 의예과 계열 등 이른바 명문대 전형입니다. 일반 대학교 전형 안에서도 연세대, 고려대 서울 캠퍼스도 별도 대접을 받습니다. 이른바 명문대 전형은 다른 전형과 달리 지원만 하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금액도 더 많습니다. 다른 전형은 일 년에 삼백만 원인데 사백만 원에서 최고 전액 지원도 받습니다.
우수한 대학을 이제 가게 되면은 좀 지역 인재로서 뭐 키우기 위한 그런 어떤 지역적인 뒷받침이라고.
영월을 비롯한 도내 열 개 군지역 장학회에서 이 같은 소위 명문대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횡성군의 우수대학 전형 등 도내 열 개 군에서 이른바 명문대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인권위원회는 이 같은 특정 대학 장학금 제도는 학벌주의를 조장할 수 있는 차별이라는 입장입니다.
이제 서울의 소위 좋은 대학으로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라 지역에서 터를 잡고 지역을 더 잘 일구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는 인재들도 많은데 음. 이런 인재들에 대해서는 너무 등한시하는 거 아니냐.
평창군은 인권위 조사 과정에서 차별 소지가 있다는 지적을 수용해 최근 특정 대학 규정을 폐지했습니다.
형평성에 맞지 않고 장학금 지급 그 뭐 기준에도 다른 거하고 맞지 않아서 폐지한다 뭐 이렇게 해서.
인권위는 대학 서열화와 지방대학 붕괴를 부추길 수 있다며 해당 지자체들을 상대로 개선을 요구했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